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신인 추행 의혹 고소했던 20대 여성 고소 취하, 처벌 불원서 제출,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줬나 밝혀라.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20대 여성이 이 거짓신으로부터 폭행 및 추행을 당했다 하면서 그 문제가 계속 뉴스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 연속으로 4번, 5번 계속 보도가 돼서 저도 그것을 계속 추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보도가 멈춰지고 그 이후에 어떤 소식들이 들려오지 않아가지고 참 궁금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줘 이 녹취록이 도착이 되죠. 그 녹취록을 들어보니 여기에 보면은 이 거짓 신인이 착당 모의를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은폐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저렇게 말을 맞추는 모습이 나오게 되고, 뿐만 아니라 말을 맞추면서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줘. 그러면서 좌우지간 애매하게 걸렸다. 사람 잡네 사람 잡어. 이런 발언들을 하는 게 공개가 됐죠. 그 더스팟에서 이것이 공개될 때는 유튜브 채널이다 보니 6,600명 정도가 시청을 했습니다. 조회수가 그렇게 나오는데 지금 MBC PD수첩에서 이 문제를 다시 다뤘고 이 문제를 공개했는데 현재 73만 명, 하루 만에 73만 명이 이걸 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 20대 여성이 고소를 취하했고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서류를 제출했다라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참 답답한 지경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줘라는 이 거짓 신인의 발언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 밝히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반드시 밝혀야 된다. 그래서 전에 더스팟에도 저희가 굉장히 감사했어요. 그런데 이제 한계가 있었던 거예요. 유튜브 채널이 6,600명 정도가 조회했다라는 한계가 있었는데, 지금 이 지상파 방송에서 이것을 보도를 했고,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 이 부분을 10분을 잘라서 올렸는데 이것이 1일 만에 73만이 이 시청을 했다라는 것은 놀라운 조회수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면서 분노를 표현할 것이고, 그리고 이 경찰 과장 이거 밝혀라, 그리고 이 20대 여성 고소 취하 처벌 불원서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야 된다는 목소리가 터져 나올 겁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의문사 의혹이라든지 또는 뭐 전에도 그 거짓 신인이 한 간암 환자하고의 녹취록이 터지죠. 그러면서 뭐 천사 들어가라, 병원에 어서 가라, 병원에 가서 합리적인 치료를 받아라가 아니라 자기가 해줘야 된다면서 뭐 천사, 뭐 전신갑주, 뭐 이상한 발언을 해가지고 국민들이 분노를 했는데요. 이 모든 것을 다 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인 전판사 이 사망 의혹에 대해서도 여기도 계속 많은 사람들이 제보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누가 이 방송을 막는다 할지라도 분명하게 이거는 보도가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건 중심으로 보도가 돼야 되는 거죠. 사건 중심으로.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사람의 의문사가 있다 그러면은 충분히 그 추적을 해가지고 사건 중심으로 다뤄가지고 그 의혹을 해소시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부분이 보도가 되면은 경찰이나 검찰에서 나설 수 있는 거죠. 그 수사를 하면서 그러면서 제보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경찰, 검찰에서도 직접 제보를 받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도착하게 되고, 또 경찰, 검찰이나 언론이 미국 대사관에 가가지고 미국 대사관에서 여러 협조를 구해가지고 전개하다 보면은 이 문제가 미국 사회에도 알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정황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은 밝혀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도 이 20대 여성의 이 사건, 그리고 이 녹취록을 어떻게 세상에 알릴까 하면서 참 많은 고민들을 많은 분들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 당시에 더스팟에서 터져서 그 6600이라는 조회수가 나왔고, 그것이 이제 밑거름이 돼가지고 MBC PD수첩에서 터트리면서 네, 지금 사실 대박이 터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대박이 터져서 곧 100만을 넘어가게 될 거다. 그렇게 되면은 경찰, 검찰도 그냥 뭐 이것을 넘어갈 수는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국민들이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여론을 계속 형성시키면은 분명히 결과는 드러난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